Good morning. 저는 오늘요, 샌디에고에 있는 사립학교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올해 한 130년 정도 된 학교인데 유치원에서부터 12학년 고3까지 전체 학생 수가 한 150명 정도 되는 진짜 자그마한 학교입니다. 예. 150명, 전교생이 150명밖에 안 되는데 시설은 뭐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체육관을 비롯해서 없는 게 없죠. 예. 그만큼 또 학교 오래됐으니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 지금 오늘 이 학교 팀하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학교 팀하고 오늘 경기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홈구장입니다. 등을 보이고 있는 이 학생들이 이 학교의 학생들이고 저기 파랑색 옷을 입은 학생들이 이제 다른 학교에서 원정 경기를 온 학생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제 고등학교 팀인데요. 고등학교 여학생 팀인데 고등학교 학생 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 지금 오늘 경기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어지간히 그냥 거의 다 특별히 선발된 학생이라기보다 다 그냥 참여했다고 보면은 될 정도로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 그 고등학생들, 중학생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여기 학생들이 지금 10학년, 11학년, 12학년생들이 주로인데요. 여학생들. 한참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고등학교 2, 3학년 학생들 공부할 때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운동 경기에 참여하는 것 자체도 실제로 이게 대학 입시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팀 활동, 혼자 하는 운동 경기보다 단체로 하는 운동 경기에서 뭐 팀 리더를 했다거나 그러면은 이제 가산점이 많이 주어집니다. 팀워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니까요. 자, 여기 보면은 백인들도 있고 흑인도 있고 히스패닉도 있고 한국 학생도 저기 두 명이 있습니다. 요 두 학생이 한국 학생이에요. 예. 우리나라 고등학교 생활하고 확연하게 다른 것은 정말 미국 캐나다 학생들은 운동을 정말 많이 하죠. 특히 사립학교 다니는 아이들은 더 많이 합니다. 가장 특징적인 게 악기, 1인 1악기, 그리고 1인 1 스포츠 활동. 그 스포츠 활동을 꼭 뭐 이 배구만 하는 게 아니라 시즌별로 주로 이제 뭐 추운 지방에서는 여름에는 밖에서 하는 운동을 많이 하고 겨울에는 실내 운동을 많이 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운동을 합니다.
이 학교 여기 지금 어웨이 경기를 온 이 학생들은 좀 체구가 크고 아무래도 운동을 좀 잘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홈구장인 이 학교는 학생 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모든 학생이 선수거든요. 예. 재밌죠. 자, 보겠습니다. 예. <laughs> 네. 아, 학생, 우리 한국 학생. 여기도 우리 학생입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경기를 하는데 정말 체력이 중요하잖아요. 정말 체력이 중요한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운동을 안 하면은요, 학생들의 그 스트레스가 이루 말할 수 없거든요. 근데 이게 젊은 어린 학생들은 가장 건전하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이 운동입니다. 특히 남학생들 더 하죠. 그 많은 에너지를 운동으로 그거를 풀어내지 않으면은 뻔짓하거든요. 그죠? 운동은 정말 좋은 겁니다. 특히 서양은 운동 시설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여기저기서 운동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생활체육으로 훈련이 된 아이들, 성인이 돼서 마찬가지죠. 성인이 돼서도 그 동네 어디를 가도 구장들 있잖아요. 뭐 축구 경기장, 뭐 온갖 운동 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그 우리나라 학생들이 외국에 유학을 하다 보면 특히 이제 대학교 가면은 제일 힘든 게 체력이라 그러잖아요. 체력을 못 쫓아간다. 근데 여기 보면은요, 고등학교 학생들이 수업 끝나잖아요. 보통 3시 반쯤에 수업이 끝나는데 3시 반부터 한 6시 반까지 한 3시간 정도를 거의 매일 운동을 합니다. 거의 매일 운동을 해요. 거의 매일 운동을 하고 그렇게 운동을 한 다음에 또 집에 가서 또 밤늦게까지 또 공부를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학생들 가운데 체육대학을 갈 학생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고등학생들이 체대 가는 아이들이 주로 운동을 하죠. 일반 학생들은 고등학생들이 운동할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대부분은. 여기는 무지무지하게 운동을 합니다. 전 처음에 정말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운동을 하고 도대체 공부를 언제 해가지고 대학을 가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얘들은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이런 특별활동, 운동이라든가 그다음에 자원봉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 꼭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거 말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한 학생들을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업 성적 이상으로 그런 활동을 높이 평가를 해줍니다. 대학 갈 때 되게 중요하죠, 그런 것들이. 예. 정말 저는 이런 것들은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 예. 예, 어렸을 때부터 사실 유치원 때서부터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온갖 운동들. 예. 여기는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여기도 소위 말해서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엄마들이 굉장히 방과 후에 아이들 뒷바라지를 많이 하는데 그 뒷바라지가 주로 예체능입니다. 공부보다도 예체능. 그리고 그거 아시죠? 대학을 가는데 인종별로 쿼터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점수를 가지고 똑같이 대학을 가는 게 아닙니다. 동양 사람들, 한국계, 중국계 사람들이 공부를 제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 숫자로 설명하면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까요? 백인들이 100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대학이라 그러면 동양 사람들은 한 120점을 받아야 그 대학을 들어갈 수 있고, 흑인들은 거꾸로 8, 90점만 받아도 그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인종별로 쿼터가 있거든요. 또 그런가 하면 또 미국 대학의 특징은 꼭 공부만 아니라 어떤 사람이 뭐 특별히 뭔가를 잘한다. 그러면 특기자, 그런 특기를 가지고 대학에 입학을 하기도 하죠. 그런가 하면은 또 이 사립학교들은요, 부모나 형제, 누군가가 그 사립 고등학교, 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왔다 그러면 그런 거를 조금 평가를 해줍니다. 우리로선 좀 이해하기가 힘들죠. 그 부모가, 어떤 부모가 민사고 나왔다 그래가지고 자식이 그 민사고에 지원을 하면은 조금 점수를 더 쳐준다? 웃기잖아요, 우리나라로서는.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합니다. 약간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특히 뭐 이 좋은 사립 고등학교 보딩 스쿨 이런 것도 보면은 부모가 그 학교를 나왔다, 또 형제가 그 학교를 다녔다, 그러면 점수가 조금 모자라도 어지간하면 다 받아주는 그런 관행이 있습니다, 이 미국에는. 그러니까 미국에 보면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민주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나는 그게 참 희한해요. 미국이란 나라는 우리나라 관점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그런 것도 있잖아요. 미국에 왜 디즈니랜드 가면은 fast track이라 그래가지고 돈을 많이 내면은 줄 조금 안 서는 데서 빨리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여긴 정말 초자본주의 국가에서 돈을 많이 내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대접을 해주는 나라죠. 예. 비행기도 그렇잖아요. 1등석, 비즈니스석 하면은 돈 많이 내면은 그만큼 여유 있게 갈 수 있고, 여기는 정말 돈이 money works, money talks. <laughs> 돈이 돈값을 하는 잔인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심지어는 그 private 골프장 같은 데를 보면은요, 여자 멤버는 안 받는 그런 골프장도 있고요. 그리고 골프 회원들의 다 동의가 있어야만 새로운 골프 멤버를 받아주는 그런 골프장도 있습니다. 굉장히 비민주적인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실제로 미국은 그런 사회입니다. 예, 굉장히 민주적인 것 같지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왜 말이 되나 싶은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나라가 또 미국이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희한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뭐 더러는 배우고 싶지 않은 면도 있어요. 특히 의료보험 제도에 대해서는 압도적으로 대한민국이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의료 서비스는 최고 수준으로 우리가 누리고 있잖아요. 한국이. 미국은 안 그렇습니다. 미국은 정말 이 의료보험에 관해서는 돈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그 혜택을 누리는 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뭐 기타 등등 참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많이 있는데, 그리고 의외로 이렇게 잘 사는 미국이 거지들이 또 많죠. 시내 가보면은. 그죠? 오히려 못 사는 나라들이 거지가 없습니다. 나는 뭐 북한은 안 가봤지만 북한은 오히려 미국만큼 거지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오해를 하지 마세요. <laughs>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사회주의 국가는 근데 여긴 그렇더라고. 뭐 미국이나 캐나다에도 보면 뭐 마약 환자, 좀비 같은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자기가 거지를 택한 거래요. 예. 본인이 뭐 재활의 의지가 있으면 다 적극적으로 국가에서 서포트를 하죠. 그런데 의외로 그런 노숙자, 그런 사람들이 미국에 많더라고요. 예, 빈부 차이가 극도로 나는 나라가 미국이기도 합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도 보면은요, 오히려 서울 같은 대도시가 빈부 차이가 크죠. 지방에 가면은 서울만큼 그렇게 빈부 차이가 크지는 않잖아요. 그게 대도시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있어요. 미국도 여기 친구들은 보니까 다 백인이네. 그죠? 여기는 다 백인입니다. 그렇죠. 이 다 백인이 꼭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조금 미국에서는요, 이렇게 어떤 한 인종으로 다 몰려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그 시골에 갈수록, 지방으로 갈수록 그런 현상이 크고요. 대도시로 갈수록 인종이 섞여 있습니다.
Please rise for the singing of our national anthem.
네. 아, 이제 경기가 시작돼서 애국가부터 시작이 된다고 그러네요. 네. 자, 오늘 이 홈 경기에 합창단이 애국가를
Can you see by the dawn's early light what so proudly we hailed at the twilight's last o'er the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네, 이제 미국의 국가가 연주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학부모라든가 그 다음에 그 일가 친척 선생님들, 관객들 오늘도 많이 지금 왔습니다. 네. 자, 여기 취재 나온 학생은 <laughs> What are you doing here today?
Taking pictures for varsity volleyball game, I guess.
오늘 이 학생은 그 yearbook, 여기 yearbook이라고 해서 학교에서 졸업 앨범처럼 매년 우리 학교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그 소개하는 그런 앨범을 제작하잖아요. 그래서 저 친구는 이제 yearbook을 제작하는 스텝으로 이제 사진을 지금 찍어서 yearbook을 만드는 학교 팀의 스텝으로 일하는 그런 학생입니다. 그것도 이제 하나의 방과후 활동이죠. 예. 자, 이제 잠시 후에 경기가 시작되는데요. 예. 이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렇게 경기를 합니다. 예. Away 경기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홈 경기를 하기도 하고, 그 연습은 실제로 매일 합니다. 연습은. 예. 정말 고등학생 학생이 언제 공부를 하나 싶죠. 예.
자, 제가 아까 이야기를 하다가 말하는데요. 이 학교는 이 홈팀에 보면은 이렇게 한국 학생도 있고 흑인 학생도 있고 히스패닉도 있고 백인도 있고 인종이 지금 다 섞여 있잖아요. 보면은요, 여러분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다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 아니죠. 예, 이 대도시로 갈수록 또 좋은 동네로 갈수록 어떤 의미에서는 인종들이 이렇게 많이 섞여 있습니다. 우리도 보면 뭐 강남 대치동 이런 데 보면은 전국에서 이렇게 올라온 학생들이 많이 이제 와서 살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학교도 보면 대도시에 갈수록 부자 동네 갈수록 오히려 이렇게 인종들이 많이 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외곽 도시나 작은 도시나 시골로 가면은 거의 백인들만 있다거나 또 대체로 흑인들만 있다거나 막 그런 분위기가 조금 있어요. 예, 그런 것도 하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됐어요. 예. 예. 아무래도 학교의 학생 수가 조금 작으니까 이 홈 경기를 하고 있는 이 학교가, 그래서 선수층은 지금 이렇게 방문하고 있는 팀이 오히려 조금 더 두툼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 유학 관련 일을 하면서 최근에 많이 느끼는 거지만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렇게 운동하는 그 시간이 워낙 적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쉽게 얘기해서 뭐 우울증을 겪는 아이들도 많고, 그건 애나 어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이 좀 건전하게 이런 운동 같은 것을 통해서 쏟아내야만 되는데, 그런 생활체육 환경이 좀 서양보다는 조금 부족한 관계로 그렇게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나는 부러운 장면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운동 많이 하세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 몸에 배고 체질화가 되면은 그냥 생활체육, 그냥 운동이 내 인생의 한 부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죠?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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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